그리스도께 순종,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어, 특별히 요한복음은 우리 신약성경의 맨 앞에 나오는 네 권의 책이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요한복음, 네 번째 책이 되겠죠. 여기서 세 권의 책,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서라고 합니다. 같을 공자, 관통할 때, 관통하다 할 때 그 관이 되겠죠. 같은 관점으로 관통하고 있는 세 개의 복음서 유사성이 있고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특별히 나는 누구누구나, 나는 누구누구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포도나무라 와 같은 예수님의 자기 정의, self-definition이 많이 나오는 그런 복음서가 되겠고요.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복음서가 되겠습니다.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요한은, 사도 요한은 어, 세례 요한이 있고 사도 요한이 있잖아요. 예, 사도 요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 특별히 사랑을 많이 받은 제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자니, 사랑하는 자니, 어, 예수님께 사랑받는 비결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처리해 놓았죠. 이게 바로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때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들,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시고 우리를 잘되게 하시려고 복되게 하시려고 주시는 그 말씀들을 잘 지키는 자라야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는 하나님이 되겠죠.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왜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리고 성령님, Holy Spirit, 삼위일체 교리를 저희 기독교는 갖고 있죠. 그래서 나도 그를 사랑하여. 이때 나는 역시 예수 그리스도가 됩니다. 예수님도 그를, 이때 그는 누가 될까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겠죠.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됩니다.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을, 계명을 소중히 생각하고 날마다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말씀과 함께 거하기를 원하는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내주하시고 교통하시면서 함께 하실 수 있다, 나타나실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그리스도께 순종에 관련된 말씀이 되겠습니다. Obedience to Christ. Obedience. Obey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순종하다라는 뜻의 동사가 되겠죠. 그런데 뒤에 ence 명사형 접미사가 붙어서 순종이라고 하는 명사 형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명사형 접미사 ness, ment, tion, ance와 같은 꼬랑지에 붙는 꼬랑지 미가 되겠죠. 접붙이는 말들은요, 명사를 만들어줍니다. 보통 뭐뭐 하다라고 끝나면 동사라고 하죠. 이 하다를 떨어뜨리고 나면 이 앞에 있는 게 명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순종하다가 아닌 순종이 되게 됩니다. 어, obey 앞에다가 dis를 한번 붙일까요? 그러면 disobey, 반대가 됩니다. dis가 붙으면 not이 되겠죠. 그래서 불순종하다, 순종하지 않다. 예, 같은 형태가 like가 있겠죠. Like 싫어하다, dislike, 어, like 좋아하다, dislike 싫어하다, 혐오하다. Obedience 대상이 누굴까요? To Christ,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께로 순종하는 것. John, 요한복음서 fourteen, 십사 장 twenty-one, 이십일 절 말씀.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Whoever, 누구든, 누가 무엇 무엇을 하든, 도대체 누가 라는 뜻으로 쓰이는 어휘가 되겠고요. Whoever, whoever, 누구든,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이라고 되어 있죠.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주어가 굉장히 길죠. 그리고 동사, 비동사가 왔죠. Whoever has my commands, 누구든 my commands, my commands, command라는 게 명령하다, 경치 등이 내려다 보이다. 그리고 명사로는 여기서 명령이라는 뜻을 쓰였죠. 명령, 계명, 지배, 그리고 언어의 구사력이라고 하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Command. 그래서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누구든 나의 계명을 Has, 가지는 거죠. 첫 번째 동사가 됩니다. And, 그리고 그것들을, 이때 그것들은 대명사라고 하죠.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 받는 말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 앞에 있는 명사인 이 commands를 대신 받게 되죠. 그래서 나의 계명들, 명령들을 keeps, 두 번째 동사가 됩니다. keeps 하는 자는 keep, kept, kept 유지하다, 계속하다. 한 단어로는 maintain, continue 라는 어휘들로 바꿔 쓸 수 있고요. keeps them, 그 명령들을 유지하는, 계속해서 간직하고 있는 자는 누구든지. 예, 주어가 굉장히 길죠. 누구든지가 whoever이 되는데요. 첫 번째 동사가 has고요. 두 번째 동사가 keeps가 됩니다. 그래서 my commands, 나의 계명을 가지고 있는 누구든지, 그리고 나의 계명 them, 그것들을 keeps하고 있는 누구든지, 그 누구든지는요, is the one who loves me. One. 여기서 one은요, 숫자 일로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일이 아니고요. 대명사로서 뭐뭐 하는 사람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who가 왔죠? love 하는 사람. 누구를요? 나를 사랑하는 자. 이때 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장면이잖아요. 나를 사랑하는 자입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여기까지 보시면 나의 계명을 has 갖고 있는 누구든지, 그리고 그 계명들을 keeps 하고 있는 그 누구든지는 어떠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나를 사랑하는 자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에 대한 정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The one who loves me. 같은, 똑같은 부분이 그대로 오게 되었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는 will be loved by my Father. Will, 무엇 무엇일 것이다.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하죠. 조동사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오기 때문에 비동사의 원형이 be가 왔고요. be 다음에 loved가 왔습니다. 비동사 플러스 피피, 과거 분사는 수동태라고 하죠. 능동태의 반대로서 당하고 되어지는 개념으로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닌 당하고 되어지는 거니까 받는 게 되겠죠. Will be loved. 사랑을 받게 될 것이다. 무엇에 의해서? By my Father. 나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라고 고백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 되겠죠. 하나님에 의해서 by my Father 사랑받게 될 것입니다. And 그리고 I too will love them.
나는 또한 역시가 바로 to가 되겠죠. I will love. 나는 사랑할 거예요. Them, 그들을. 이때 그들은 누굴까요? 바로 서두에 나왔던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어, 나의 계명을 지키고 간직하고자 노력하는 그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겠습니다. 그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할 것이다. 그리고 I가 주어죠. 동사입니다. 첫 번째고요. 이 will에 묶이는 게 첫 번째가 love고요. 두 번째가 show가 됩니다. 나는 love 할 거고요. 나는 show 할 겁니다. 나 스스로를, self가 스스로는 재귀 대명사가 됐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죠. 예수 그리스도를, 나 스스로를 보여줄 것이다. Will love, will show가 됩니다. 이런 구조를 병렬 구조라고 하죠. To them, 그들에게. 이때 그들 역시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겠죠. 바로 첫 번째 부분에 나오는 이 장면이 되겠습니다. John fourteen twenty-one. Whoever has my commands and keeps them is the one who loves me. The one who loves me will be loved by my Father, and I too will love them and show myself to them. Obedience to Christ.